안녕! 돌아온 별별 요괴입니다. 오싹한 요괴 이야기를 담은 영화가 개봉했다는데 같이 보러 가실까요?
그런데 우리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나?
에이, 정말 몇 번을 물어보는 건가? 나만 따라오면 된다니까. 조금만 더 가면 정말 맛 좋은 주막이 나올 걸세. 내가 거기 단골이야.
아니, 밤도 늦었고 이러다가 호랑이라도 만나면.
호랑이. 자네 혹시 창귀라고 들어봤나?
창귀? 창귀가 뭔가?
사람이 호랑이한테 잡아먹히면 창귀가 된다네. 보통 한 호랑이는 3명의 창귀를 데리고 다니는데 이들은 호랑이의 앞잡이 노릇을 하지. 다른 사람이 잡아먹혀야 새로운 창귀가 생기고, 그래야 자신들이 호랑이로부터 벗어날 수 있으니까.
에잉, 그런 못된 놈들이 다 있단 말이야?
에이, 그렇다니까.
그런데 도대체 얼마나 더 가야 주막이 나오는 건가? 아, 슬슬 이제 다리도 아픈 것 같은데.
자네는 아직도 모르겠나? 이곳 어디에도 주막은 없네. 그저 굶주린 호랑이만 있을 뿐.
이 오싹한 이야기의 주인공은 창귀입니다. 창귀에 대한 이야기는 연암 박지원의 열하일기에도 기록돼 있습니다. 범이 처음 사람을 먹으면 굴각이라는 창귀가 된다. 굴각은 범의 겨드랑이에 붙어 살며 범을 남의 집 부엌으로 인도한다. 범이 사람을 두 번 먹으면 이올이라는 창귀가 된다. 이올은 범의 광대에 붙어 살며 늘 높은 데에 올라가 사냥꾼의 동태를 살핀다. 세 번 사람을 먹으면 육혼이라는 창귀가 된다. 육혼은 범의 턱에 붙어 살며 생전 친했던 지인들을 불러 꾀어낸다. 창귀 이야기를 담은 노래도 있다는데 같이 들어보실까요?
나는 올해로 21가 된 청년인데 범을 잡는다 거들억대다가 목숨을 잃었소. 아니 이대로는 달상하여 황천을 건널 수 없어. 옳다구나 당신이 나를 도와주시게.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그대 나와 함께 어깨춤을 덩실 더덩실 정신을 잃고 쓰러질 때까지 이 밤 산신의 이빨 아래.
이처럼 창귀는 오싹한 목소리로 우리를 유혹합니다. 절대 창귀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지 마세요. 굶주린 호랑이를 만날지 모르니까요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